여러분, 제가 오늘은 중고차의 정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살짝 여담인데 요즘 점심시간에 편의점 가면 자리가 없어요. 허위 매물 하던 애들이 옛날에 잘 벌 때는 이제 나가가지고 뭐 좋은 것들 먹고 했는지 다, 다 나가서 먹었거든요. 요즘에 이제 장사가 허위 매물 못하니까 다 편의점에서 밥을 먹어요. 점심에는 이제 <laughs> 편의점에 자리가 없어요. 근데 그런 애들한테 물어봐도요, 어, 이게 이 가격이야? 그럼 그냥 사! 라고 하는 그런 중고차의 정석을 보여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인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이 케이 파이브예요. 사실 이게 제 인생 첫 차였습니다. 제가 사회초년생 때 처음 구매를 했던 제 인생 첫 차인데요, 사백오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라고 말씀드리는 중고차의 정석이에요. 크게 뭐 말씀드릴 게 없으니까 케이 파이브는 누 엔진을 가져가셔야 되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천십이 년 이후에 나온 누 엔진을 가져가셔야 되고요. 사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그냥 사라는 겁니다. 너무나 저렴하게 딱딱 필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이, 이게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스무 살짜리 허위 매물하는 친구들도 이게 이 가격이면 싼 걸 아는 그런 차종이거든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이후 모델을 사야 되는 건 다들 아는데 사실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이천십사 년형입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이 차를 많이 뽑지는 않았어요. 근데도 이 가격이다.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엘피지 차량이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고 외판부 단순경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당연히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엘피지 이천십사 년형 더뉴 케이 파이브입니다. 제가 타봤으니까 말씀드리면 가져갈 게 스마트키만 가져가시면 돼요. 스마트키. 근데 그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것들을 모두 다 가지고 이천십사 년형 케이 파이브가 이 가격에 나왔습니다. 어쨌든 저한테 차를 구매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보고 구매를 하실 거니까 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역마다 택시 조합이 있어요. 그 택시 조합 근처에는 항상 엘피지 차들을 수리하는 카센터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시면 택시 운행하시는 기사님들이 수리하는 가격에 수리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다 알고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합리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지금부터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앞에 이렇게 말이 길었냐면 사실 차적으로 소개할 건 많이 없어요. 저희가 검수를 다 해보니까 너무 깔끔한 상태고 외판부 상태, 내부 컨디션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앞쪽 한번 봐주시게 되면 색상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두운 쥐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광이 굉장히 잘 나 있어서 좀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보이네요. 당연히 백화현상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는 거 딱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휠 컨디션 깔끔하죠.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보여주는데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이쪽에 이렇게 케이 파이브 이거 뭐라고 하더라? 이름이 기억 안 나요. 선 visor, sun visor까지, sun visor까지 다 달아놓으셨고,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사백오십만 원인 것도 중요하지만 스마트 키를 꼭 가져가셔야 한다는 거. 어, 요만큼 이 차 안에서 만족감이 높은 옵션은 아마 추가적으로는 없을 거예요. 뭐 여기 사실 한 칠팔백만 원짜리 사면 전자파킹도 넣을 수 있긴 한데, 칠, 이거 좀 사백오십만 원인데 이백오십만 원 더 주고서 전자파킹 넣으실 분 없으시죠? 요 정도만 보시면 된다. 뒷타이어는 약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깔끔하죠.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게 되면 제가 엘피지 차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단점! 엘피지 차는 당연히 트렁크 공간이 탱크 때문에 조금 좁습니다. 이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엘피지 차 타시는 분들한테 하나 드리고 싶은 팁은 여기에 이삼만 원짜리 그 엘피지 탱크 가드 있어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사드릴게요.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가드 설치해가지고 안 보이게 차량 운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다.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뭐 이미 검수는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침수, 부식, 수리 흔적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운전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선 visor며, 근데 이게 차량 가격대가 정말 싼 거거든요. 정말 최저가 중에 전국 최저가인데 외판부 광 상태, 썬팅지 둘러져 있는 상태 완벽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광 상태가 너무 좋다.
그쵸? 정말 이거는 어, 차는 저희가 지금 중고차로서 저렴하게 팔고 있지만 정말 전차주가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한 게 중고차 업자들 입장에서는 딱 보면 오, 너무나 잘해놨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 정도의 상태예요. 운전석도 커다랗게 보이는 기스가 진짜 거의 없습니다. 요거는 요런 차는 진짜 저렴하지만 어디든지 탁송 받아보셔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다. 물론 제가 못 볼 만한 어딘가에 잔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은 감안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될 정도로 전차주가 외판부 광 상태며 썬팅지도요, 아니 안 보여요. 아니 안 보입니다. 근데 내부에서 또 시인성이 나쁘진 않거든요. 정말 전차주가 차 관리를 진짜 잘해놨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예요. 이 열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제가 왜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다고 말하는지 알겠죠? 정말 이 열에는 지금 딱히 보여드릴 옵션은 없기 때문에 가죽 상태 정도만 딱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차를 많이 운행한 것도 아니고, 아, 키로수는 현재 약 십육만 킬로가량을 주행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오랜만이네요. 제가 실제로 운행했었던 차다 보니까 스마트키가 요겁니다. 사실 이때 당시 요거 다음 스마트키보다 전 얘가 예뻐요. All New k7 스마트키 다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진짜 못생겼거든요. 차라리 이게 낫다. 스마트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 차량에서 강조할 건 방금 말씀드렸던 요 스마트키밖에 없습니다. 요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차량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차량 실키로수는 십육만 삼천육백십칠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팀장님, 저는 스마트키밖에 없다길래 내비 후방도 없겠거니 생각했는데 그건 또 있네요.
아, 이거 없었으면은 쪽팔려서 못 들고 나오죠.
<laughs> 이거 없었으면은 달아줘서라도 팔았을 거예요. 뭐 우리 성격상 어쨌든 들어가 있다. 아, 괜히 또 이거 얘, 내가 말 지금 잘못해가지고 뭐하러 또 서비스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 모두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딱 하나입니다. 주변에 중고차 딜러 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어보세요. 야, 케이 파이브 엘피지가 사백오십만 원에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데 그거 괜찮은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 무조건 사라. 아, 그냥 사라. 이럴 정도의 진짜 중고차 딜러들 간에는 정석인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계속 강조드렸다시피 관리 상태까지도 좋으니까, 박사님 팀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근데 내비게이션을 쓰실 일은 없겠죠. 근데 내비게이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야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들어간다는 거, 이것 때문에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 디지털 시계 아래쪽에는 공조기 위치하고 있고요. 날씨가 춥지만 에어컨도 소리 짱짱하죠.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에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에어컨 바람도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잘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이 차는 진짜 말씀드릴 게, 야, 이 가격에 나와주면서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냐? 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정말 너무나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 나가실 때 하나 하셨으면 좋겠는 건 블랙박스도 지금 들어가는 있는데 블랙박스 이 가격에 진짜 너무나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니까 블랙박스를 오십만 원치, 오십만 원짜리 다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블랙박스 쓰시면서 저렴한 차량.
팀장님한테 달면 얼마예요?
나한테 달면 당, 당근마켓이 더 쌀 것 같은데? 당근마켓. <laughs> 당근마켓, 당근마켓에서 구매해서 오시면 제가 싸게 달아드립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오늘은 진짜 여담이 많았을 만큼 당연하게 구매하면 될 정도로 너무나 저렴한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금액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